오늘 영상은 NordVPN과 함께합니다. 영화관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스물세 개의 마블 영화들, 즉 인피니티 사가. 첫 십 년의 역사를 뒤로하고 이제 마블은 페이즈 포를 시작으로 새로운 역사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도전에 마블 디즈니 플러스 티비 시리즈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내년 완다비전을 시작으로 총 여덟 개의 확정 작품과 함께 엠씨유를 더욱 풍성하게 해줄 마블 디즈니플러스 티비 시리즈를 오늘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우리가 디즈니 플러스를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이 오늘의 스폰서 NordVPN의 할인 쿠폰에 대한 내용까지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블쟁이 바로 출발합니다.
Wanda, welcome home.
먼저 우리에게 가장 먼저 다가올 완다비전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로 본래 이번 연도 말에는 개봉을 할 예정이었으나 몇 주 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로 개봉일이 확정되었습니다. 이미 다른 영상들에서 수차례 강조했다시피 이번 완다비전은 마블의 첫 시트콤이라는 타이틀을 가지면서 지금까지 마블에서는 확인할 수 없었던 새로운 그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에피소드를 흑백으로 촬영하고 실제 라이브 청중까지 동원해 촬영을 진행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기대를 한층 더 받고 있는데요. 스칼렛 위치, 이 완다가 창조하는 가상현실 속에서 원작 하우스 오브 M의 스토리를 모티브에 비전과 함께 여러 시대를 이동하며 살아나가는 것이 이번 완다비전의 핵심 스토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실 세계에서 이 완다의 가상현실을 막기 위해 토르의 달시, 캡틴 마블에 등장했던 소드 소속 모니카 람보, 그리고 요원 지미 우까지 등장할 것 같습니다. 이번 완다비전은 인피니티 사가에서 비중은 상당했지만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없었던 완다와 비전을 주인공으로 다루는 작품이기 때문에 이번 티비 시리즈를 통해 이들의 이야기를 더 심층 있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완다비전은 닥터스트레인지의 후속 영화 닥터스트레인지 인 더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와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것이 공식화되면서 페이즈 포의 스타터인 이번 완다비전이 마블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아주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It's time.
본래 이번 연도 팔월 개봉 예정으로 첫 디즈니플러스 티비 시리즈가 될 팔콘 앤 더 윈터 솔저였지만 중간에 코로나로 인해 촬영이 중단되는 일이 벌어지면서 이천이십일 년 공개로 확정이 된 상태입니다. 팔콘과 윈터 솔저 역의 앤서니 맥키와 세베스찬 스탄을 시작으로
Can you move your seat up? No.
샤론 카터, 에밀리 밴캠프, 바론 제몬, 다니엘 브릴, 그리고 새로운 역 유에스 에이전트의 와이엇 러셀이 출연합니다. 팔콘 앤 윈터 솔저는 엔드게임 직후의 타임라인을 다루는 작품으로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와 비슷한 스파이 스릴러 장르의 티비 시리즈입니다. 이번 팔콘 앤 윈터 솔저에서 가장 주목할 건 역시 뉴페이스 유에스 에이전트인데요. 유에스 에이전트는 일명 짝퉁 캡틴 아메리카로 정부가 만들고 선택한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원작에서는 캡틴 아메리카와 대립하기도 하고 협력하기도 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지만 이번 팔콘 앤 윈터 솔저에서는 악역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상당합니다.
시빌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팔콘과 윈터솔저는 아직 범죄자 신분입니다. 캡틴 아메리카가 자신의 후계자로 팔콘을 선택했지만 미국 정부는 범죄자 신분인 팔콘을 캡틴 아메리카로 인정할 수 없겠죠. 미국의 상징, 국민들의 히어로인 캡틴 아메리카의 부재를 정부는 이 유에스 에이전트로 채우면서 사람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는 모습까지 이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유에스 에이전트는 미국 정부를 위해서만 활동하는 사람일 뿐더러 원작에서는 캡틴 아메리카보다 훨씬 폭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눈치챈 팔콘과 윈터솔저 듀오가 나서서 해결하는 스토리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제모와 샤론 카터는 이들의 조력자가 될 것 같네요. 팔콘의 윈터솔저 관전 포인트로는 은퇴한 캡틴에 대한 스토리가 등장할 수 있다는 점, 지금까지 정확히 확인하지 못한 윈터솔저 버키의 정신상태, 그리고 팔콘의 캡틴 아메리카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를 눈여겨서 확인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유출 사진으로 공개된 엑스맨 뮤턴들의 본거지 마드리푸어 또한 어떤 흥미로운 사실들을 가져올지 주목해봐야 될 것 같네요. 완다비전과 마찬가지로 총 여섯 개의 에피소드로 공개될 팔콘 앤 더 윈터솔져, 하루빨리 공개일이 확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Uh, Come on, Stark, stay with us. I'm gonna try something, okay? I have no idea if it's gonna work. Yes! Oh, that worked a treat.
우리 모두가 궁금해할 로키는 과연 어디로 갔을까? 이 궁금증을 해결해줄 작품이 바로 티비 시리즈 로키입니다. 현재 거의 아무것도 공개가 되지 않으면서 벌써 시즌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로키 또한 코로나 여파로 촬영 일정에 문제가 생기면서 팔콘의 윈터솔저와 같이 이천이십일 년 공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의 로키가 여러 타임라인과 멀티버스를 이동하면서 펼쳐지는 모험이다 라는 것이 현재까지 공개된 스토리 정보인데요. 아시다시피 본래 타임라인에 있는 로키는 타노스에 의해 죽음을 맞이했고,
No resurrections this time.
이번 티비 시리즈에 등장하는 로키는 타임스톤을 갖고 달아난 이천십이 년의 로키입니다. 즉 이천십이 년의 로키는 우리가 라그나로크에서 확인했던 성숙한 로키가 아니라는 점이 이번 티비 시리즈에서 굉장히 흥미롭게 다가올 것 같은데요.
Get help! Help him! Oh, classic. Still hate it? It's humiliating. No, not for me, it's not.
지금까지 우리에게 공개된 로키의 예고편은 단 삼 초였지만 이 삼 초에서 등장한 Time Variance Authority, 이 티브이에이가 등장하면서 이번 작품에서 시간여행과 멀티버스의 개념이 핵심이 될 것이라는 것이 확정되었습니다. 캐스팅에는 티브이에이 요원으로 추정되는 오원 윌슨과 리처드 이 그랜트, 소피아 디마티노 등이 있는데 여기서 리처드 이 그랜트는 올드 로키, 그리고 소피아 디마티노는 레이디 로키가 아니냐는 추측들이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여러 버전의 로키가 등장한다는 추측인데요. 다양한 타임라인에서 펼쳐지는 이야기인 만큼 소니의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처럼 다양한 모습의 로키가 등장한다는 말입니다. 로키의 프로듀서 왈, 이번 작품의 핵심은 로키가 자신의 정체성과 통제력의 혼란을 겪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으며 촬영자 유출 사진을 보면 소피아 디마티노가 로키의 코스튬을 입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확정된 소식은 없지만 이 매력적인 멀티버스와 팬들이 사랑하는 악역 로키의 이야기를 기대해봅니다. 만약 캡틴이 아이언맨이었다면, 또 만약 페기 카터가 캡틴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우리가 마블 영화를 보면서 한 번쯤은 상상하고 또는 상상도 못해본 이 만약을 다루는 작품이 바로 왓이프입니다. 왓이프는 디즈니 하면 떠오르는 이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는 작품으로 이번 티비 시리즈 중 가장 화려한 캐스팅 라인업을 선사합니다. 현재까지 확정된 캐스팅만 스물다섯 명으로 채드윅 보스만의 마지막 마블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특이한 캐스팅, 파수꾼 와투 역을 맡은 제프리 라이트가 있는데요. 가오갤 투에서 스탠리와 함께 카메오로 등장했던 파수꾼 와투는 세계관에 영향을 주지 않고 그저 지켜보는 캐릭터로 이번 왓이프의 나레이터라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특성상 이 많은 에피소드가 탄생할 수 있기 때문에 왓이프는 총 스물세 개의 에피소드를 다룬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중 열 편은 이천이십일 년 시즌 원으로 공개되고 나머지 열세 편은 추후 시즌 투에서 공개된다고 합니다. 놀라운 건 이미 시즌 투의 작업까지 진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아, 또한 팬들은 스물세 편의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현재까지 개봉된 스물세 개의 마블 영화를 하나씩 다룬다고 생각했지만 마블은 꼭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만약의 내용을 다룰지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요. 고맙게도 유출된 트레일러를 통해 이 왓이프를 맛보게 할 수 있었습니다. 스티브 로저스를 대신해 슈퍼솔저 혈청을 맞고 캡틴이 된 페기 카터를 시작으로 아이언맨이 된 스티브, 좀비와 맞서는 윈터솔저, 스타로드가 된 블랙팬서, 사카르에 간 아이언맨, 그리고 묠니르를 들 수 있는 로키까지 다양한 연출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중 페기 카터와 로키의 이야기가 첫 에피소드로 등장할 것이라는 소식까지 공개되었습니다. 화려한 캐스팅과 함께 엠씨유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애니메이션 티비 시리즈 이 왓이프도 손꼽아 기다려봅니다.
All right, hold on. Don't shoot. You see where you're going? Mm-hmm. Okay. Now let's worry about how you get there.
마블 영화에 출연한 세월에 비해 가장 많은 이야기를 하지 못한 캐릭터는 역시 호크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구 년에 제작이 확정된 호크아이는 본래 칠월부터 프로덕션을 시작할 계획이었으나 역시 코로나 사태로 인해 제작이 계속 미루어지면서 이천이십이 년 공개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호크아이 또한 여섯 개의 에피소드로 공개될 예정이며 이대 호크아이 케이트 비숍과의 이 멘토멘티 관계를 보여줄 작품이라고 합니다. 엔드게임부터 수차례 거론되었던 이 케이트 비숍의 캐스팅은 이 현재까지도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초반 헤일리 스타인펠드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등장했으나 지금까지도 아무런 확정 소식이 없습니다. 이 마블의 미래를 책임질 이 뉴 어벤져스나 영 어벤져스의 중심이 될 수도 있는 이 케이트 비숍의 등장이 예정된 호크아이. 이 조만간 누구인지 알 수 있다고 하니 호크아이의 소식을 기다려봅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디즈니플러스 시리즈 중 가장 독특한 캐릭터는 아마 캡틴 마블의 이름과 닮은 이 미즈 마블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미즈 마블 본명 카말라 칸은 이천십삼 년에 마블 코믹스에 등장한 신예 캐릭터로 원작 최초의 무슬림 소녀 히어로이자 파키스탄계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난 십 대 소녀 히어로입니다. 카말라 칸은 굉장히 자유분방한 소녀로 원작에서 마블 히어로들을 동경하는 평범한 fangirl로 등장했다가 테리젠 미스트에 노출되면서 인휴먼으로 각성해 신체를 자유자재로 변형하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최근에는 어벤져스 게임이 등장하면서 미즈 마블에 대해 살짝 엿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최근 독특한 캐릭터에 맞게 이 신인 배우 이만 벨라니를 파격적으로 캐스팅했습니다. 그녀 또한 파키스탄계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카말라 칸과 이 엄청난 싱크로를 보여주고 있어 팬들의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또한 케빈 파이기는 미즈 마블은 티비 시리즈를 시작해 나중에 영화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다고 발표했고, 설정상 카말라 칸은 캡틴 마블의 광팬이기 때문에 이 둘의 콜라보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oon Knight, a new action adventure series coming to Disney Plus.
최근 공개된 캐스팅 외에는 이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일곱 번째 티비 시리즈 문나이트는 마블 원작 팬이 아니라면 쉽게 알 수 없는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마블 팬들에게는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캐릭터인데요. 그리고 최근 스타워즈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오스카 아이작이 문나이트 캐스팅으로 확정되었습니다. 문나이트 본명 마크 스펙터는 용병으로 활동하다가 심각한 부상을 입고 이집트의 사막에 버려지는데, 이때 이집트의 달의 신 콘슈상 앞에서 버려졌다 회복하면서 달의 신의 힘을 받은 문나이트가 탄생합니다. 밤의 기사라는 기본적인 설정을 갖고 있으며 달의 기운을 받으면 더 강력해지고 화려한 격투술과 다양한 인격을 갖고 있는 특이한 캐릭터입니다. 디씨의 배트맨과 분위기가 흡사하다는 평을 많이 받고 있는데 티비 시리즈에서는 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감독으로는 이집트 사회에 관한 문제를 다루는 이집트 시나리오 작가이자 감독인 모하메드 디아브가 맡으면서 독특한 분위기의 작품이 탄생할 것 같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She-Hulk coming to Disney Plus. Bruce Banner is no longer the only Hulk in the M C U. Jennifer.
마지막은 엠씨유의 또 하나의 헐크가 될 쉬헐크입니다. 본명 제니퍼 월터스로 그녀는 변호사로 활동하는 평범한 인간이었지만 사촌 브루스 배너의 피를 수혈받으면서 쉬헐크가 되는데요. 원작에선 헐크보다 더 센 힘을 보여줄 때도 있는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구월 타티아나 마슬라니가 쉬헐크로 캐스팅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본인이 직접 사실이 아니라고 밝히면서 아직까지 공개된 캐스팅은 없습니다. 각본 작업은 끝난 것으로 추정되며 마크 러팔로의 출연은 아직 미정이라고 하네요. 티비 시리즈를 통해 새롭게 등장하는 캐릭터들과 마찬가지로 쉬헐크 또한 마블의 미래를 준비하는 이 초석 같은 캐릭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다들 디즈니플러스 어떻게 봅니까? 이 한국에서는 못 보잖아요 라고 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오늘의 스폰서 nordvpn이 등장합니다. nordvpn은 오천오백 개가 넘는 서버가 육십 개의 나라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브이피엔으로 이걸 통해 디즈니 플러스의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하면 신뢰성이 없을 것 같아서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시도해 보았는데요. 이 저도 사실 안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돼서 놀랐습니다. 먼저 자신의 컴퓨터에 맞게 이 NordVPN을 설치해 주시고요. 실행 후 NordVPN을 미국으로 설정해 연결해 주신 다음에 디즈니 플러스에 들어가 회원가입을 빠르게 하시고 결제까지 진행해주면 이렇게 원활하게 디즈니 플러스를 한국에서 시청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팁을 좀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 컴퓨터로 결제가 되지 않아 애플 미국 계정으로 들어가서 핸드폰을 결제를 하는 좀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핸드폰과 컴퓨터 둘 다 이 브이피엔을 사용할 수 있어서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저의 링크로 들어가시거나 이 쿠폰 코드를 사용하시면 이 년 플랜을 이 월 삼 점 칠일 달러, 약 사천이백 원에 사 개월 추가 이용 혜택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거기다 삼십 일 백 퍼센트 환불 보증까지 있기 때문에 쓰고 마음에 안 드시면 이 바로 환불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NordVPN 삼 점 칠일 달러와 디즈니플러스 육 점 구구 달러까지 하면 이 넷플릭스 스탠다드와 같은 가격인 월 만 이천 원 정도이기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를 즐길 수 있는 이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거기다 넷플릭스까지 갖고 계시다면 브이피엔으로 특정 나라에만 나오는 넷플릭스 컨텐츠까지 시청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겠죠. 이 개인적으로 저도 디즈니 플러스를 어떻게 볼지 계속 걱정해 왔는데 이렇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긴 영상 준비해 보았는데요. 흥미롭게 보셨나요? 제가 생각하는 디즈니 플러스의 핵심은 인피니티 사가에서 심층있게 다루지 못했던 이 이야기와 캐릭터들을 다루는 기회라는 것과 마블의 또 다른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의 영화뿐만 아니라 티비 시리즈까지 한 세계관으로 움직인다는 이 엄청난 도전과 각종마다 선보이는 새롭고 이 독특한 장르와 캐릭터가 이번 디즈니 플러스를 더욱 빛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